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기는요 천안 삼거리 서울 휴게소입니다. 천안 삼거리 휴게소예요. 어, 들어오자마자 보인 게 있었어요. 그건 다름이 아니라 어, 우리 집에 생각나는 구피들, 어, 구피들이 생각나는데, 어머 세상에, 여기에 어항이 있는 거예요. 어머 귀여워. <laughs> 아, 얘 이름은 삼각플래티라고 하는 아이예요. 이 삼각플래티가 베이비를 낳았네요. 어, 어머나 세상에. 너무 귀여워. 빨간색 보이시죠? 요거 삼각플래티라고 하는, 아, 귀요미들이에요. 귀요미들. 아, 아구 귀여워. 삼각플래티예요. 어, 삼각플래티 어미가 지금 보니까 한 마리가 있는 것 같은데 얘가 낳았을까요? 플래티, 너 베이비 낳았어? 응? 플래티, 삼각 플래티 베이비 낳았어? 아우, 얘네들 봐요. 너무 귀여워요. 어, 어찌할 바를 모르겠어요. 너무 귀여워서. 아, 정말 너무 귀엽네요, 애들이. 어, 삼각 플래티. 아구 귀여워. 아구, 아구 귀여워. 어, 저 삼각 플래티 키워본 적이 있는데, 아, 그때 얘네들도 얼마나 베이비를 잘 낳는지 몰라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음, 레인 바 보이시죠? 그리고 요거는 측면 여과기예요. 그러니까 그 유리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키우는, 어, 어머머머, 어머, 검은색도 있는데요, 보니까. 와우, 검은색 보이시죠? 위에서 보시면은. 와, 그래서 이렇게 레인 바를 위에다가 딱 하니까 물줄기가 생기면서 이제 산소방울들이 내려오잖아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서식 환경이 좋은 거예요. 어머나 세상에. 이거는 어머머머머머머머, 삼각 플래티 운동하고 있어. 어머, 베이비 이쁘게 낳고 이렇게 이쁜 베이비들 낳았어. 어머 세상에나. 얘 베이비 좀 보세요. 어우, 너무 귀여워. <laughs> 아. 그리고요, 삼각 플래티가 갖고 있는 특징이 뭔지 아세요? 얘네들이 눈빛이에요. 눈빛이 뭐라고 할까? 굉장히 강렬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불만 가득한 눈빛, 제임스 딘의 눈빛처럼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으나, 아, 그러나 또 차분히 들여다보면은 뭔가 골똘하게 눈치 살살 보면서 뭔가 골똘하게 생각하는 그런 베이비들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어때요? 어, 저는 제가 물생활을 여러 해 하고 있는데요. 아, 정말 오늘 삼각 플래티가 이렇게 베이비들 낳아서 불구, 불구스름한 빛깔을 보니까 어, 생기도 넘치고 너무 행복합니다.
아우, 정말 어떻게 할 바를 모르겠어요. 어, 세상에나. 어머, 세상에. 어우, 이거, 이거 구피도 있는데요. 구피 베이비들도. 어머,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 어항에서 이렇게 다양한, 어머, 이 검은색도 있죠. 검은색. 검은색도 보세요. 어머머머머. 와, 진짜 귀엽습니다. 붉은색, 검정색, 그리고 아이보리색이 있는데요. 애들이 하나같이 다 귀여워요. 순둥순둥합니다. 저 어미가 이렇게 새끼를 많이 낳은 것 같습니다. 음.
육백삼십 번 음식 남았습니다.
예쁘죠? <laughs> 어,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은 실시간 공기질 모니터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모니터를 시원한 물줄기를 뿜어주면서 해놓고, 그리고 바로 옆에다가는 이렇게 어항 하나를, 한자 어항입니다. 그렇게 크지 않은 한자 어항을 놓고, 그러면서 들어오는 입구에 이렇게 해놓은 거는 너무 귀엽습니다.
번 음식 남았습니다.
어, 어머 세상에.
안 되더라고요.
아, 너무 이뻐요. 물고기들이. 물고기가 너무 이쁜데요? <laughs> 어, 너무 이뻐가지고.
엄청 포토존이에요.
어, 뭐예요? 이거 너, 어, 구피하고 얘는 삼각플래티라고 하는 물고기인데.
구피. 저는 구피밖에 몰라요.
삼각플래티. 어, 요거 삼각플래티라고 하는 애예요. 플래티, 삼각플래티. 여기서 났나 봐요, 얘가. 요, 요 어미예요?
아니, 이게 서, 아니, 새끼를 갖다 넣은 거예요.
아, 새끼를 갖다 놓은 거예요? 어, 저는 제가, 저 아이가 난 줄 알았어요. 저 아이가. 어머. 그럼 어디 다른 데서 키우고 있는 거예요? 애기.
여기, 여기서 이, 이- 일하는 이모들, 집에 키우는 이모들이 갖다 놓은 거예요.
어. 아, 아, 이제 알았다. 여기서 태어난 애들이 아니고, 어, 여사님들이 여기다가 키워서 놓는 거군요.
네.
어머, 이뻐가지고. 아, 너무 이뻐가지고. <laughs> 어우, 귀여워라. 근데 이 굉장히 어린애도 있어요. 오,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머나 세상에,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구피도 귀엽고. 어머 세상에.
어떻게 애기들보다 더 좋아하시네요?
어, 저 너무 좋아해요. 물고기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아, 그 관심 많으시구나.
어, 네. 그래서 저는 구피도 키우고, 어, 풍선몰리라고 배가 풍선 모양인 애가 있어요. 그거 키우고 있어요.
같이, 같이 넣고 키우는 거예요?
어, 예, 같이 얘네들은 성격이 좋은 애들이에요. 이렇게 해서 순둥순둥한 애들. 어, 같이 키워도 되는 애들. <gasps> 와우, 예뻐라.
실시간 공기질 모니터는 뭐예요?
공기, 그 말 그대로 실시간으로 공기질 모니터하는 거예요.
어. 공기가 어떤지 상태를.
네네네네. 네네.
근데 이거는 다른 휴게소에서 없는 어항이라 너무 이뻐가지고 찍고 있어요.
네, 우리 개인적으로 한 거예요. 우리 이모가.
어, 개인적으로 이모들이.
이모가 좋아하는 이모가 있어가지고.
어, 세상에. 저랑 취미가 같네요.
아, 약간 해 드리고 싶은데 안에 있어서 못, 못 불러내겠네.
<laughs> 어, 이뻐가지고 지금. 어, 너무 이뻐. 그래서 영상으로 찍고 있는 거예요. 예뻐갖고 동영상으로. 예쁘지? 귀엽지? 아, 너무 귀여워. 어, 또 사각 플래티. 아우, 정말 저 눈빛 좀 봐.
갑자기 왜 이러는 거예요, 얘는?
막,
며칠 됐어요, 지금.
어, 귀여워. <laughs>
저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그대로밖에 못 하거든요.
아그 귀여워라.
꽃이 조금만 벗어나도 안 돼.
아그 귀여워라.
막, 막 쏘는 것 같은데.
응?
아니, 막 쏜 것 같아.
아, 와우, 이뻐라. 헉, 어머나 세상에. 지붕 위에도 올라오고. 와우, 예쁘다. 진짜 예쁘다. 헉, 이렇게 어린 베이비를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오, 세상에. 너무 귀여워. 어휴, 세상에나. 눈들이 왕방울이네요. 음. 먹이는 누가 줘요? 이모들이 줘요, 그러면? <laughs>
네.
하루에 몇 번 줘요? 모르시죠?
어, 예, 그건 몰라요.
아. 애들이 밥때가 되지 않았을까? <laughs> 어, 예뻐라. 아구, 귀여워. 성격들이 다 좋네. 어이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laughs> 귀여워. <laughs>
팝처럼 따야 되고.
귀여워. <laughs> 천안 삼거리 서울휴게소. 귀여운 애들이 아, 많이 있어요. 아, 이렇게 천안 삼거리 휴게소입니다. 천안 삼거리 휴게소입니다. 어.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하트.